헬스장이나 끊어야겠다. 로사야, 근데 옷에 줄 어디 갔냐고요? 옷이 이건 틀린 옷임. 이거 좀 옷이 이뻐요. 이렇게 생겼어. 그 옷이 아니고 다른 옷임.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딱 마크 달려있는. 이게 존나 이뻤어. 이것만 입고 있음. 사준 게 아니고 지수한테 받았어요. 지수가 줬음.
오프화이트에 반바지 입고 클러치백 하나 들고 다녀라.
아니 근데 진짜 나 클러치는, 아니 솔직히 클러치 이거 야, 남자가 클러치 들고 다니는 거, 아니 그냥 왼쪽 주머니에 지갑 넣고 오른쪽 주머니에 핸드폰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아니 나 이런 사람 많이 봤어요. 이거 부천에서 형광바지에다가 헬스할 때 입는 뭐 3대 500 옷에다가 머리는 옆에 이렇게 딱 해놓고 문신은 당연히 있고 클러치백에다가 슬리퍼 딱 신고 다니는 거, 이거 많이 봤어. 이거 진짜 남자들 이거 좀 많이 봤어요. 야, 이 패션도 많이 본 거 같은데? 이슬이 어쩌다 이렇게 된 거냐? 이런 사람들 게임장 안 오지. 술집 앞에서 담배 뻑뻑 피고 그냥 여자 잡을 때도 가오 존나 지리게 이런 식으로 딱 팔 걸쳐가지고 딱 이렇게 딱 이 높이가 좀 높아야 됨. 그래야 내가 좀 가오 있는 사람이거든. 이러면서 딱 내려놔요.
엄마 부를 때 이름으로 부름.
<laughs> 야! 이거 미친놈 아니야? 엄마 부를 때 이름으로 부르면 씨발. 그거 그냥 미친놈인데요, 그거는? 그거 한번 껴보고 싶음. 줄안경 이거 한번 껴보고 싶더라. 좀 간지나는 것 같아요. 이거 안 어울리나?
핫한 패션인 터브는 어떤가요?
톨브는 뭐예요? 토비? 야, 이 씨발놈아! 이거 입고 저기 뭐 씨발, 어? 이거 입고 우리나라 그 뭐야 국회의원 사당인가? 거기 가면은 좋은 눈으로는 안 보겠다. 아야, 근데 이거 좀 간지나는데 이거는? 오히려 이런 옷이 좀 어울릴지도 나? 괜찮은데? 수염 이렇게 딱 해놓고 머리에 반듯하게 해놓고 이런 옷 입으면 좀 멋있지 않나? 괜찮아 보이는데? 야, 이것도 약간 좀 패션의 완성템인데 이거? 아, 초반에 터졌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초반에 터졌어. 초반에 싸움 존나 잘한 것 같은데.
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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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거지 씨발! 오! 얼마 남지 않았다. 가능해요. 해볼만한데? Nice nice nice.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라인 다 태웠다 이거. 씨발 징크스야 사랑해 진짜. 남아. 와, 용가리야 전령까지 너무 달달해. 초반에 이런 식으로 가져가면은 우리가 좀 너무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꽁킬 뭐냐고. Towering 좀 해야 되겠는데? 아, 골드 씨발. 골드 복사 먹은데? 어, 그렇지. Top 잘 버텨요. 돈이 복사가 된다니까? 나이스. 오히려 좋아. <laughs> 아, 존나 달아 씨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망쳐!
적을 처치했습니다.
케인 온다. 야, 이 게임 끝났는데 거의? 나이스. 잘 밟았다. 나이스 1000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씨발 끝났다 이거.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과로사 어떻게 보면 아프가니스탄 총말 미군이 탈레반 잡으러 다니는데 탈레반 협조사들처럼 생김새 같아요. 진짜 무섭게 생겼다고요? 오랜만에 들어와서 하는 소리가 첫마디야 그거야? 야, 얼굴 이렇게 생겼지만 순둥순둥해. 씨발 너무 자세하게 말해가지고 무섭지 않아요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집탐을 잡았어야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이스! 어? 피읍 봐라. 와, 야, 씨발, 미친놈인가? 와! <laughs> 야! 야! 야, 울겠다! 씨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컷! 컷! 신년아, 죽어, 그냥! 슬로우 걸어줄게, 슬로우 걸어줄게. 깨비.
제압.
징크스가 붙어있어야 되는데. 케인이랑 왜? 까지 금방 이렇게 될까? 아, 징크스만 봐줘, 징크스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징크스만 지켜, 징크스만. 징크스가 때리는 거 옆에서 점사해줘야겠다, 그냥. 얘네가 미쳤나? 아. 잡았다. 나이스. 들어오면 안 되는데, 쟤네가. 나이스. 아니, 얘네가 애초에 나한테 들어오면은 다 뒤지는 거거든요? 왜 들어왔지? 이거 케인이 던졌다. 이거는 역으로 들어왔으면 안 됐어. 쟤를 무조건 빼야 되는 상황이라. 그러니까 그냥 빼면은 자기는 살 수 있었어, 케인은. 두 명 정도는 더 살지 않았을까. 케인이 다 죽인 거지, 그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야, 대체 뭔 일이 있었길래 게임을 안 하는 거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징크스만 지키면 이긴다며. 징크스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니?
적을
오히려 좋아. 오히려 게임 끝나겠는데?
처치했습니다.
자야가 게임을 포기했구나.
승리.
아, 일단 자야 이 새끼 내가 봤을 때 고인트롤이에요. 3kill 12death. 라칸 미드를 너무 커버치로 와. 아크샨 쓸데없이 그냥 기분이 나쁨. 케인 그냥 기분이 나빠요. 미드 갱을 너무 많이 왔음. 아트록스 나만 노리면 한타 때. 씨발년들이 그냥. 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이만 이디스카이가!